보험경력 제로 하태경, 연봉 2억 5천 신의직장 보험연수원장 로또 취업 뉴스 아시나요? 하태경 간단 소개와 논란 정리했습니다. 리즈 시절 사진 포함. 1968년 4월 26일 56세 진주하씨. 충청북도 영동군에서 이남중 장남으로 태어났다. 부산광역시로 이주 후 반송초 중 브니엘고 졸업. 서울대학교 자연과학대학 물리학과를 졸업. NL계열 학생운동으로 투옥되어 군대에 가지 않았다. 1991년 NL계 성향의 운동권 활동으로 징역 2년을 선고. 전두환 독재 때 학생운동 이후 북한인권운동 이후 뉴라이트로 전향. 부산대학원에서 통번역 전문과정을 수료했으며 고려대국제대학원에서 국제협력 전공으로 국제통상협력학 석사학위를 취득했다. 2004년에는 중국 지린대학 대학원에서 세계경제학 박사 학위를 취득했다. 2011년 한나라당에 입당 19대 국회의원 선거 새누리당 소속으로 당시 해운대구 기장군 을에서 당선. 20대에 해운대구 갑에서 재선에 성공. 박근혜가 김정일에게 보낸 편지가 공개되자 박근혜도 종북이라고 주장. 하태경은 정치사상 방향이 완전히 반대로 전향한 흔치는 않은 국회의원. 촛불 집회에 배후 일베 저장소가 있다는 의혹을 제기. 박근혜 게이트 이후 친박 중심의 패권주의 새누리당은 해체해야 한다고 주장. 결국 바른정당으로 이적했다. 문재인의 아들 문준용의 취업 의혹 문제를 지속적으로 제기. 자유한국당을 종북몰이를 하는 가짜보수 극우정당으로 규정하고 종북몰이 극우정당인 한국당도 이제 해산할 때 자유한국당 해체론 주장. 그러나 결국 윤석열 캠프 공동선대위원장 합류 뉴라이트. 22대 총선 자신의 지역구인 해운대 갑을 떠나 서울에서 출마 선언 후 공천 탈락 후 2024년 8월 6일 보험연수원장 단독 추천을 받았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